네, 윤석열 전 총장의 공정과 상식으로 국민과 함께 만드는 미래에 귀 기울여 주신 국민 여러분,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지금부터는 이 자리에 직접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과 대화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지금 삼 층에 위치하고 있고 이 층에 자리하신 분들과도 마이크로 말씀을 나눌 계획입니다. 질문을 하실 언론인들께서 손을 들어주시면 사회자가 좌석 위치 등으로 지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다 많은 분들의 질문을 듣기 위해서 질문자 한 분당 질문 한 가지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지명되신 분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소속 언론사와 성함을 말씀하신 후 질문을 해주시기 바라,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제 질문하실 분들 손을 들어주십시오. 왼쪽, 왼쪽 열 세 번째 줄에 그 제일 복도 쪽에 앉으신 회색 자켓 입으신 기자님.
네, 안녕하십니까. 중부일보에 국회 출입하고 있는 이진원 기자라고 합니다. 유력한 라이벌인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칠월 일일 날 출마를 선언을 합니다. 두 분 다 공정을 화두로 제시하고 계시는데요. 이 지사 같은 경우에는 공정과 관련해서 기본소득을 화두로, 화두로 띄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윤 전 총장님께서는 어떤 화두를 공정의 키워드를 제시하실지가 궁금합니다.
저는 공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하나는 어떤 특정 분야에서 또는 특정 시장에서 공정한 룰에 따라 그 경쟁하고 거기에 따라 어떤 그 보상이 주어지는 그런 공정이 있고, 또 국민 전체, 또 국민 한 분 한 분의 생애 전 주기에 그 기회의 그 공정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. 지금은 우리 청년 세대는 뭐 취업이라든가 뭐 입시라든가 이런 데 있어서 그 어떤 불공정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어떤 특정 분야에서 공정한 경쟁을 공정의 최우선 가치로 생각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국가와 정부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본다면 국민들이 생애 전 주기에 자기들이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균등이, 공정한 기회의 보장이 또 큰 차원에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. 예.
네, 이번에는 오른쪽 열에서 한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, 다섯 번째 줄에 흰색 자켓 입으신 기자님.
네, 엠비씨 신수아라고 합니다. 그 먼저 질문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준비하시는 과정에서 장모가 누구한테 십 원 한 장 피해 준 적 없다라는 발언이 기사화된 적이 있는데 이 발언은 좀 어떻게 나온 건지 궁금하고요. 그리고 수사와 재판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이 발언이 전직 검찰총장님이시자 유력 대권 주자로서 좀 부적절하다는 지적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아, 저도 그런 표현을 한 적이 없는데 그게 어떻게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검사로 재직하는 동안이나 그 이후에나 법조경에는 절대 예외가 있을 수 없다는 그 신념으로 일을 해왔습니다. 그리고 뭐 제 친인척이든 또는 뭐 어떠한 지위와 위치에 있던 분들이건 간에 수사와 재판, 법조경에 있어서는 예외가 없어야 된다는 생각에 변함이 없고요. 그리고 다만 저도 그 검찰총장 시절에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마는 그 법집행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게 공정하게 이루어져야 한다. 그래서 공정한 절차가 담보돼야 하고 그 공정한 절차에 따른 법 집행에는 누구도 예외가 있을 수 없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.
네, 다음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왼쪽 열에 네 번째 줄에 가운데 계시는 기자님, 검, 검정, 예, 검정색 옷을 입으셨습니다.
네, 경북일보 이기동 기자입니다. 어, 현재 최근 여론조사상 보면 저 여권에서는 이재명 경기지사가 선두권을 달리고 있고 야권에서는 우리 총, 전 총장님, 총장님께서 지금 일 위를 달리고 계신데 그 이재명 지사를 좀 평가를 한 말씀, 이재명 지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한 말씀 부탁 좀 드리고 싶고요. 그다음에 어, 지역적으로 어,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 기반인 티케이에서도 어, 총장님에 대한 어떤 지지율이 상당히 지금 높게 나타나고 있어요. 그 이유를 뭐 자체적으로 평가를 한번 해주십시오. 이상입니다.
글쎄 제가 그 국민들께서 생각하시는 다른 대권 주자나 또는 아, 뭐 저에 대해서 그 성원을 보내주시는 그 국민들의 그 생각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한다는 것은 좀 그 적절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만은, 우리 저 기자분께서 물어보시니까 뭐 여러 가지 정책이 있고 뭐 하지만 저는 이재명 지사님하고는 과거에 제가 한 이십사 년 전에 그 성남지청에 근무할 때 법정에서 자주 뵀습니다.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변론도 잘 하셨던 것으로 기억이 나고, 그다음에 뭐 개별 정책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좀 어, 말씀드리는 것보다 어, 앞으로 이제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대구 경북 지역의 그, 아, 그 지지에 대해서는 그 대구 경북 지역 그 우리 주민들께서 아, 저를 많이 성원해 주시고 하는 것은 에, 이분들이 어떤 지역 연고 정치인에 대한 에, 그 좀 어떤 안타까운 마음 이런 것보다도 에, 그 지금 이 법치와 상식이 너무 무너져 내렸으니 에, 이거를 좀 그 바로 세워달라, 막 그런 취지가 아니신가. 그리고 어, 좀 지난 얘기입니다만은 제가 이제 이천십삼 년에 그 국정원 사건으로 십사 년 초에 그 대구로 이제 그 전보가 돼 갔는데, 저도 처음에 대구가 제가 이제 초임지고 그 다음에 부장을 대구에서 했고 세 번째 근무였습니다. 그런데 아, 이 지역 분들이 나를 좀 좋아 안 하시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의외로 또 많은 분들이 격려를 해주시고 힘을 내라고 응원도 해주시고 그렇게 하셨습니다. 막 그런 것에 좀 연장선상이 아닌가. 아, 그 지역 주민들도 그 법을 집행하는 데 있어서 어? 그게 법과 절차에 위배되지 않은 것을 했다면은 막, 어? 그 어떤 정치적인 감정이나 뭐 이해득실 같은 것보다는 그런 점을 더 우선시하지 않으셨나. 아, 그렇게 뭐 더는 말씀드리기가 어렵고 제 그냥 개인적으로 든 느낌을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.
네, 이번에는 좀 뒤쪽에 앉으신 기자님께 질문.
네, 지금까지 매헌 윤봉길 의사기념관에서 열리고 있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대선 출마 선언식, 그리고 이어지는 기자들과의 질의응답 내용을 생방송으로 전해드렸습니다. 정규 방송 편성상 저희는 여기까지만 이 현장 상황을 전해드리도록 하고요. 이어지는 계속 현장의 모습은 채널A 뉴스 유튜브 채널에서 계속 지켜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저는 전하는 말씀 듣고 육십 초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